아, 그리고 왜 이렇게 리온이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? 영화 보는데 집중이 안 돼. 대사를 못 듣겠어요. 목청이 졸라 커. 아, 근데 이거는 목청이 크다는 거는 예전부터 알고 있긴 했어요. 어떻게 하려냐면 제 여기 여기 놀러 왔었을 때 놀러 왔었을 때 그때도 목청이 존나 컸어. 야! 하마야! 존나 이게 말을 할 때 배에서 이렇게 우러 나와서 이렇게 와! 나의 말을 받아라! 막 약간 뭔지 알아? <laughs> 카토도 뒤지게 큰데 <laughs> 리온이도 진짜 뒤지게 크. 어떻게 버텼냐고요? 저 그냥 말을 안 했잖아요. 그러니까 그들 사이에서 그들 사이에서 진짜 얘기를 잘 안 했어요. 나 조용히 고기만 구웠잖아. 그러니까 고기 <laughs> 먹을 때였는데 이제 그들 사이에서 막 대화, 어, 어, 카토야, 얘 어쩌고 저쩌고, 어, 리오나 정말, 아, 그랬어, 막 얘기하는데 나 혼자서 고기 먹어? 막 이러면서 어, 하마야 그만 구워. 어, 너도 먹어, 얼른 너도 먹어. 먹어, 너네 먹어, 너네 먹어. 아, 괜찮아, 나 너네 먹어, 너네 먹어. 애들 막, 음, 맛있다. 어, 너무 맛있다. 야, 하마야, 너도 먹어. 근데 절대 먹으라고만 하지 굽는 걸 도와주진 않았어.
개새끼야!